마르지 않는 샘이 솟아 명당이라 불리던 집터. 그곳에서 홀로 살고 있던 집주인이 청테이프에 감긴 채 숨져 있었다는 겁니다. 이른바 영월 군등치 청테이프 살인사건이 발생하자 곧장 관할경찰은 물론 강원청에서도 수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저녁 무렵에 신고가 들어왔는데 어 할머니가 뭐 테이프도 내 감겨있고 뭐 이상하다. 그래 뭐 이렇게 테이프도 있고 그래서 가보니까 갔을 때는 아마 다 이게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청테이프였던 것 같은데
안부를 물으러 갔던 이웃에 의해 발견됐다는 피해자. 발견 장소는 뒷문과 연결돼 있던 부엌입니다. 여러 채 이불에 덮여있던 피해자는 청테이프로 양손과 양 발목이 결박돼 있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땐 떼어져 있었지만은 발견 당시엔 피해자의 입과 코에도 청테이프가 여러 겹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영월 군등치 청테이프 살인사건의 피해자는 사망 당시 일흔한 살이었던 김점순 할머니였습니다.
사인은 비급해서 기증으로 나왔어요. 네. 돌아가신 분은 되게, 되게 엄청 왜소했었던 분이셨고.
뇌졸중으로 몸 한쪽이 불편했다는 김할머니. 범인이 입과 코에 붙인 청테이프와 여러 채의 이불에 덮였던 탓에 질식사한 것으로 추정됐다고 합니다. 장롱 안에 있던 이불을 죄다 꺼내두고 집안 곳곳을 뒤진 듯 보였지만 정작 가방 속에 있던 현금은 두고 간 범인. 그렇다면 그가 범행을 하는 과정에서 현장에 남긴 흔적은 없었을까? 의외의 곳에서 생각지 못한 범인의 흔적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 옆에 이제 축사 우사 비슷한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동선을 막 찾다가 거기 이제 소변 흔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그 유전자가 나올까 싶어가지고 소변 흔적이 담긴 흙을 국과수에 보냈는데 아 그건 안 된다.
경찰이 주장하는 범행 시각은 김할머니가 이웃에 의해 시신으로 발견되기 하루 전인 지난 이천오 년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날 저녁 일곱 시부터 약 십오 분 동안 속초에 살던 딸과 통화를 했다는 김점순 할머니. 범인은 김할머니가 통화를 마친 오후 일곱 시 십오 분으로부터 그리 멀지 않은 시각, 그 집을 방문했던 걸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미 어둠이 짙게 내린 그 시각, 김할머니를 찾아왔던 불청객은 누구였을까?
그 할머니를 죽인 다음에 이제 이 장롱에 있는 이불을 꺼내가지고 덮어놨거든요. 몇 개인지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간에 장롱에 있는 이불이 다 쏟아져 내려와 있었고, 네. 그 이불을 들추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신발 족적이 나왔거든요.
범인은 김할머니의 시신 위로 여러 겹의 이불을 덮어뒀습니다. 작은 방 장롱에 있던 이불을 꺼내는 과정에선지 바닥으로 쏟아져 있었다는 이불들. 그것들을 조심스레 들춰보는 과정에서 방바닥에 찍혀있던 발자국을 발견했던 겁니다.
그 용의자가 이제 이불 내리면서 이제 밟고 이불에 덮여 있었으니까 훼손이 안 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다른 사람이 밟을 수 있는 장소는 아니니까.
신발 바닥 전체가 완벽하게 찍힌 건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그 크기 추정이 가능했고 신발 밑창의 문양도 뚜렷한 편이라 동일 제품도 찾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단화 종류의 이렇게 좁은 여자들이 신는 그 좁은 그 신발이 있으니까.
발이 작은 남성의 것일 수도 있지만 그러기에는 그 크기가 너무 작았다는 발자국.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얼굴 없는 범인에게 다가서는 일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범인이 실수처럼 어딘가에 흔적을 남겼기를 기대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당시 통신수사를 담당했던 관계자 역시 같은 바람이었습니다.
계속 약간 수사 받고 있다가 그 뭐 어디 통신사께 와서 제가 그 관련자 번호를 계속 조회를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정황상 김점순 할머니와 가까운 인물로 추정됐다는 범인 때문에 김할머니의 주변 인물들로부터 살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할머니 번호가 딱 뜬 거예요.
범행 추정 시각 김할머니 집 인근에서 휴대전화를 사용했던 인물. 그 사람의 정체는 놀랍게도 김점순 할머니의 사돈인 박경자 씨였습니다. 그러니까 김할머니의 큰 며느리인 이효숙 씨의 친정어머니였던 겁니다. 당시 예순한 살이었던 사돈 박경자 씨. 그는 사건 발생 이십 일째 결국 살인을 한 사실을 자백했다고 합니다. 우발적 살인을 주장했다는 사돈 박경자 씨. 이후 있던 재판 과정에서는 박 씨가 딸의 고된 시집살이를 끝내기 위해 범행을 했다는 얘기가 추가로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박경자 씨의 재판은 돌연 무죄 판결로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자백하고 나중에 반복했어요. 자백했다가 이미 들어가니까 죽어 있었다. 저는 뭐 할머니 시인했었고 다른 범인이 나올 수가 없어요.
평창에서는 아들을 만나러 가던 길에 영월 군등치에 있던 사돈집을 찾았다는 박경자 씨. 그런데 치매가 있던 피해자가 자신을 도둑으로 오인했다고 합니다. 단지 비명을 지르는 것을 말리려다 그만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는 게 사돈 박경자 씨의 자백이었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분이 이제 뭐 중풍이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고생시키니까 딸을 위하는 마음이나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어떤 그런 방법을 갖다가 하지 않았나.
하지만 현장에서 박경자 씨의 디엔에이나 지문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확인된 건 범인이 여성일 가능성을 말해주는 작은 크기의 발자국과 범행 추정 시각 무렵 박경자 씨가 사돈인 김할머니 집 인근에서 휴대전화를 사용한 사실뿐입니다. 하지만 박 씨의 자백을 신뢰할 수밖에 없었던 건 오직 범인만이 알 법한 사실을 그 스스로 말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앞에 앉아서 이렇게 소변 본 흔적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현장 검지 때 그 소변 얘기를 안 했는데 본인이 이제 재현을 하면서 거기 가서 소변을 봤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아, 이거 확실히 범인 맞다.
직접적인 물증은 없었지만은 박경자 씨 살인죄에 대해 일 심과 이 심 재판부는 모두 유죄로 판단했고 그에게 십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이 심 재판 과정에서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때 재판하러 올라왔을 때 저희들을 이제 불렀어요. 근데 무죄로 가기 위한 수순을 밝히기 위한 거여서는 지금 모르겠지만 <laughs> 저희들 불러갖고 흥청내게 하더라고요. 검사의 강압수사, 우리의 강압수사를 갖다가 놓고.
그리고 얼마 뒤 이어진 대법원 판결에서 결국 상황이 뒤집혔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 유월 대법원은 박경자 씨가 무죄로 판단된다며 사건을 이 심 재판부로 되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어진 이천육 년 십이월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박경자 씨는 체포된 지 사백이십여일 만에 자유의 몸이 됐다고 전해집니다. 양진섭 씨 역시 장모 박경자 씨가 주장하는 그 우연이 일어나기 힘든 확률임에는 동의합니다.
그게 참 이상한 게요. 그 엄마 돌아, 돌아가셨을 때 보면 때 장모님이 딱 왔던 그, 그게 참 어떤 맞기보다도 더 힘든 그런 그, 그거잖아요, 이게 지금 제가.
그러니까 그 장면을 딱 본 거야 그냥.
하지만 장모 박 씨가 수사기관에서 자백을 한 정황 역시 수상하다는 게 그의 입장입니다. 그 근거들을 자신의 일기에 모두 기록해뒀다는 양진섭 씨. 일기를 보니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던 박경자 씨와 가족들의 면회가 한동안 금지됐던 걸로 보입니다. 이는 박 씨가 범행을 부인한 직후였다는 게 가족들의 설명입니다.
범행을 부인했던 박경자 씨는 면회가 금지되고 얼마 뒤 다시금 자백을 했던 걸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사돈인 김할머니가 치매로 인해 자신을 도둑으로 오인한 탓에 우발적으로 범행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런데 이 범행 동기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것이 가족들의 생각입니다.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충북 제천에 살면서 일주일에 서너 차례씩 군등치를 방문해 어머니를 살핀 탓에 상태를 잘 알고 있었다는 큰아들 부부. 사건 발생 무렵 김할머니는 어떤 상태였을까?
아니 아니래. 노인네 치매 같은 거 없었어요. 살을 훔치고 바짝 말렸지만은 음. 그냥 뭐 정정했었어. 그 풍이 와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수죽을 잘 못 써가지고 그래서 한쪽 손으로 댕기비 그 뭐 고추 같은 거 뭐 이런 거 다 다 내갖고 산 그랬어.
오히려 풀지 못한 의혹이 남아있다는 수사 관계자. 그것은 피해자의 큰아들 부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보통 가족들의 생각은 이게 좀 이상한 상황이면 자기는 신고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뭐 이상하다고 신고를 할 판이니까 좀 그랬던 거죠.
그쵸. 김할머니의 사망 소식을 이웃에게 전해 듣고 두 시간여 뒤 나타났다는 큰아들 부부. 그들은 장의사와 함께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시신에 붙어있던 청테이프를 맨손으로 떼어내버렸다는 큰아들. 정작 사건 현장을 보고 이를 경찰에 신고한 이는 그들이 데려왔던 장의사였다고 합니다. 그날 이웃에게 시어머니의 안부를 확인해달라고 부탁했다가 김할머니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됐다는 큰며느리.
그랬더니 두 분이 내려가시는가 봐. 조금 있다 나니까 그 뭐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때 이웃 사람들한테 전화 올 때는 그냥 돌아가셨다는 얘기만 들으신 거예요?
예.
뭐 이를테면 뭔가 좀 수상하다 이런 얘기가.
예, 그런 소리도 않고 그냥 돌아가셨다고만 했어요.
생각도 못했죠. 왜냐면은 이제 연세도 많고 또 이제 몸도 안 좋으시거든요. 그 노환으로 돌아가셨나 보다. 난 그냥 그냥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했어요.
집안 어른의 권유로 그날 이 길 위를 장의사와 동행했다는 게 큰아들 부부의 설명입니다. 모든 의혹들은 전부 오해에서 비롯됐던 걸까? 하지만 여전히 설명되지 않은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 그랬던 건 이제 자기가 왔었던 사실 숨겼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신발 가지고 올라가갖고 태웠었고.
사건 현장에서는 이불 아래 가려졌던 발자국이 하나가 발견이 됐습니다. 경찰이 박경자 씨 신발과 이 발자국을 대조하려 박 씨의 집을 찾았을 땐 이미 신발은 태워진 뒤였다고 합니다. 만남까지의 과정에는 길고 조심스러운 설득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조심스레 마주한 박경자 씨는 어느덧 여든의 나이가 돼 있었습니다.
끼다 보면 끼고 그래서 그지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안 잊혀지네, 몸이.
그날 영월 군등치를 찾아갔던 건 마지막 방문 이후 십여 년 만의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남편 때문이었다는 박할머니. 하루 전 크게 부부싸움을 한 뒤 가출을 했다는 남편. 박경자 할머니는 남편과의 문제를 아들과 상의하기 위해 그날 오후 길을 나섰다고 합니다. 당시 박할머니 집은 경기도 이천시였고 목적지는 아들이 있는 평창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날의 동선 속에 갑자기 영월군의 군등치가 끼어든 걸까?
원주 들려가지고 가지.
여기서 바로 가는 건 없고.
원주 들려가지고 가서? 이제 주천 가서
그날 영월 주천면에 있는 터미널에서 평창행 시내버스로 갈아탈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경찰차를 못 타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어떡할까 보니까 영월 가는 차가 있더라고요. 사돈댁이 아프시다니까 네. 사돈댁이나 가서 한번 보고서는 한번 같이 자고 와야 되겠다고 간 게 그렇게 됐죠.
당시에 박경자 할머니가 살던 이천시에서 아들이 있는 평창까지 가는 직행버스가 없었던 걸로 확인됩니다. 이천에서 여주를 거쳐 원주까지 시외버스를 이용해 이동을 했다는 박할머니. 원주에서도 평창으로 가는 시외버스가 있었지만 요금이 싼 시내버스를 이용하기 위해 주천 터미널로 향했다고 합니다. 십구 년 전 그날 영월군 주천면 소재 터미널에 내렸지만은 평창행 시내버스를 놓쳤고 곧이어 날이 저물자 하룻밤 신세를 질 생각에 사돈집행버스에 올랐다는 박할머니. 그렇게 십오 분을 달린 뒤 군등치 인근에 있는 버스 정거장에 내렸다고 합니다. 캄캄했지만 정거장에서 사돈집까지 가는 길이 단순한 직선 코스여서 헤매진 않았다고 합니다.
깜깜하게 그러던 갔는데 방에 불이 켜져 있더라고요.
사돈인 김점순 할머니 집에 불이 켜져 있는 걸 확인했지만 곧장 집으로 향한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소변이 외로워가지고 그 인사하기 전에 아유 아주 오줌을 누고 들어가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서 밤도 꽤 거의 늦어. 그때 아마 생각할 때 여덟 시 반쯤이나 됐, 됐을 것 같아요. 시계는 안 봤지만. 어, 그때 부르면서 문을 열고 들어갔죠. 들어갔더니 다 널어져, 널어져 있고. 그래서 큰딸이 우리 어머니가 아무래도 치매 꽤 있는 것 같아. 그 소리 들어서. 그래서 들여다보니까 이불이 이렇게 푹 씌워져 있더라고요. 깨우려고 보니까
이미 사망해 있었다는 김점순 할머니.
뭐 돌아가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도로 덮어놓고는 그때부터는 정신이 없었어요. 그냥 아주 깜깜했으니까 뭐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무 어떻게 걸어 나왔지 뭐 엎어지면 자빠지면 갔는데
자신이 마주한 그 우연을 누구도 믿어주지 않을 것 같아 무작정 현장을 벗어났다고 합니다.
그 신발은 왜 태우신 거예요?
그래, 그 신발 자국이 났다고 그러니까는.
음, 혹시나 오해받을까?
야, 이거 또 덮었을까봐. 내가 신을 신고 들어간지 벗어난지 그걸 생각이 안 나죠. 너무 놀래가지고. 신, 하던 방에 하던 차림이 들어가지 신을 신고 들어가겠지, 방에를? 벗고 들어갔지.
음, 음.
그래도 혹시나 하는 생각에 신발을 태웠다는 박할머니. 그 길로 현장을 벗어난 뒤 평창에 있는 아들 가게로 전화를 한다는 것이 택시회사 번호와 헷갈렸다고 합니다. 그 통화 시도 때문에 경찰은 박할머니가 군등치를 다녀간 사실을 찾아냈습니다. 이후 지나가는 택시를 잡아타고 군등치를 벗어난 뒤 원주 톨게이트까지 이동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지나가는 트럭을 세워 자신이 살던 이천시로 돌아왔다는 박할머니. 박경자 할머니에게 유죄를 선고했던 일 심과 이 심 재판부는 자신은 목격자일 뿐이라는 박할머니의 주장보다는 경찰이 제시한 정황들을 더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그 판단에 동의하지 않았고 무죄 취지로 사건을 고등법원으로 되돌려보냈습니다. 과연 어떤 점이 그러한 반전을 가져왔던 걸까?
현장에 남은 뭐 감식 결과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피고인의 범행으로 보기에는 배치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죠. 일단 이 할머니가 범인이라면 적어도 이렇게 그 제압하는 과정에서 하다못해 지문, 머리카락, 옷소매라도 떨어뜨릴 뻔한데 하나도 발견 안 됐어요.
무죄의 판단을 이끈 근거 중에는 청테이프 접착면에 붙어있던 머리카락의 디엔에이도 있었습니다.
자연적으로 탈락한 모발들은 뿌리 쪽에 이제 디엔에이가 없어요, 잘. 대신에 이제 모 간부, 중간 부분에서도 디엔에이 분석은 가능한데 그게 이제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분석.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는 기본적으로 동일 모계인 사람은 다 같아요, 그 집에. 그래서 이제 개인 식별하는 목적은 아니고 대신에 이제 제한된 용의자나 몇, 이런 것 사람들하고 직접 비교는 가능하죠. 왜냐하면 이게 아닌 경우에는 백 퍼센트 아닌 거니까. 예.
피해자를 결박했던 청테이프 접착면에 붙어있었던 머리카락, 그중 하나는 피해자의 모계 유전자와 같았습니다. 박경자 씨의 모계 유전자와 일치하는 모발은 없었고 오히려 다른 한 가닥의 머리카락에서는 제삼의 인물이 확인됐습니다.
그러니까 판결문만 보고 말씀을 하시면 그 사람들은 쓰기 쉽고 간단한 것만 갖다가 적어놓기 때문에 네.
네, 네.
안 되는 것만 적어놓지 되는 거에 대해서는 적어놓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범행도 다 자백했었어요.
물적 증거들에 대한 감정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박경자 씨 스스로 범행 동기와 범행 내용을 자백했다는 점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십구 년 전 박 씨는 왜 이런 자백을 했던 걸까?
얘가 잡혀 들어와 있다고요. 또 불도 잡혀 들어왔다고. 엄마하고 나하고 그랬다고 그런 얘기가 잡혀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경찰이?
예, 그래 같이 대면하게 해달라니까는 안 된다고.
네.
딸이 이제 그런 거 내가 쓰려고 내가 이제 지자고 쓰려고 내가 그랬다고 하다가.
경찰의 말만 믿고 자신의 딸이 시어머니를 살해한 걸로 오해했다는 겁니다. 실제 자백 당시 작성된 조서를 보면 경찰은 딸과의 공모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딸과 한 차례 면회를 한 뒤 검찰 조사에서 범행을 부인했던 박할머니.
지금까지 딸 이효숙이 시어머니 김점순을 살해했다고 생각하여 제가 죄를 뒤집어 쓰기로 마음먹고 제가 살해했다고 하였는데 어제 딸이 면회 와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니 딸이 시어머니를 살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현재 영월 군등치 청테이프 살인사건은 춘천지방검찰청 영월지청이 관할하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증거물인 청테이프가 보관 중인지에 관해 공식적으로 문의를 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피해자가 특정되고 재판이 이루어진 사건의 경우는 수사기관에서 증거물을 폐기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는 이거 무죄 받았으니까 범인도 모르겠고 미제 사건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제도적으로는 미제 사건이 아닌 거죠. 이게 참 그 유족들은 정말 속에서 천, 천불이 날 텐데 종결된 거죠. 그 사건 기록만 이제 남은 겁니다.
한 번 재판으로 간 사건은 피고인의 무죄 여부와 상관없이 이미 해결된 사건으로 처리되는 관행. 정작 영월 군등치 청테이프 살인사건에 대한 재판은 여전히 진행 중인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지난 구월 이십사일 오전 세 시경 광주광역시에서 발생한 마세라티 뺑소니 사고와 관련해 운전자 김씨, 차량 소유자 최씨의 광주 또는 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아시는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경기 가평군에 위치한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팔공팔 포병대대에서 군생활을 하신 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이천 년대 경기 양평, 가평군 등지에서 호감형 외모의 남성 운전자로부터 호의 동승을 제안받은 적이 있거나 실제로 동승까지 한 적 있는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이천삼 년 사월 육일 발생한 서울 송파구 삼전동 방화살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 박 씨에 대해 아시거나 박 씨와 연인 관계에 있었던 남성들에 대해 아시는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